어, 이거 올 김장배추 농사 잘 지키는 틀렸네요. 어쩌냐게 그냥 소나기로 그렇게 밤새도록 퍼붓더만은 보세요, 이거 흙에 다 그냥 소나기로 얻어맞아 가지고 다 이렇게 생겼네요. 예? 이게 정상적으로 깨날란가 문제네요. 잎 뒤에가 왜 흙, 흙이 이렇게 달라붙었고, 예? 마당이 되어버렸어요. 소나기로 두들겨 패갖고 배추도 얻어맞아서 이거 보세요. 다 그냥 고랑에 아직 물도 안 빠졌어요. 대파도 그냥 누런해져 버리네. 배추 농사 틀렸네요. 틀렸어. 음, 지금도 물이 이렇게 안 빠져 갖고 있으니 얘네들이 가장 좀 멀쩡하다고 온 것인데 이거 보세요. 얼마나 소나기로 두들겨 맞았는가. 이게 몸살하느라고 이제 이거 얼른 깨나도 안 할 판인데 저기 다 손대줘야겠네요. 호스가 또 바람에 밀려와 갖고 이 눌러버리고 있으니 이게 생장점을 이렇게 눌러버리고 있으니 살같이 잊혀졌네요. 소나기로 얻어맞으면 이렇게 잊혀져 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또 뜨거운 뙤약볕 났다 하면은 이거 이제 삶아져서 말라 죽어버리죠. 아이고 참, 비도 우악스럽게 와가지고 천둥 번개에다가 그냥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요. 무서워서. 또 재난 문자는 밤새도록 왔어요. 그냥 이십 분 간격, 십 분 간격으로 재난 문자가 오네요. 잠을 못 잤어요. 재난 문자 때문에. 아침에 새벽에 여섯 시에 노클푸드 간이라고 물건을 좀 싣고 나갔는데 미산교를 건너야 가야 하거든요. 저희 마을에서는 미산교를 건너가는데 물이 미산교 상판 밑에까지 찼어요. 하고 미산교 홍수주의보가 내렸었어요. 재난문자가 왔어. 자, 상세히 제가 사진도 찍어서 올렸는데 보시면은 무시무시하게 홍수가 내려갑니다. 대파를 지난번에 잘랐었거든요. 태풍 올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서 그랬더니 태풍은 다행히 안 왔지만은 이게 잘라버린 이파리는 이렇게 이제 누렇게 말라 죽어 들어가고 새 잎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예, 여기 잘랐는데 얘네들은 그때 이렇게 짤막했었죠. 얘네들이 이제 올라오고 예초기로 잘린 자리는 다 이렇게 누렇게 말라 죽어 들어가는 거예요. 잘린 자리는 다 말라 죽어 들어가요. 누른 게 예초기로 잘라버려서 그런 거예요. 이방 저쪽 호수 옆에는 무를 파종했는데 무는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운동장 마당처럼 이렇게 다지, 땅이 다져져 버려서 올라오기는 틀렸죠. 못 올라와요. 저렇게 다져버리면. 보세요. 얻어맞아 가지고 다 이, 으깨졌어요. 이파리가. 아이고, 이, 이거 다 하나하나 다 떼줘야 하는데 일단 물이나 좀 더 빠지면 해야겠어요. 지금 빠져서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또 이렇게 밟아놔 버리면 또 안 좋거든요. 나중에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더 잘 안 빠져요. 밟고 다니싸면은. 오늘 오전은 그대로 놔두고 내일인 오늘 하루는 놔둬야겠네요. 물 빠진 뒤에 와서 다시 손을 봐야지 안 되겠어요. 이 흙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제 분무기에다 물을, 맑은 물을 한 통 짊어지고 다니면서 이거 씻어줘야 돼요. 분무기 노즐을 여기다 대고 풍겨주면은 흙물이 씻어 내려갑니다. 이 흙물이 씻어 내려가야 이게 살아나든지 어떻게 되지? 이대로 놔두면 그냥 그대로 썩어버리오. 이게 속잎까지 다 묻혀버렸잖아요.
예. 이렇게 묻혀갖고 있으니 그냥 놔두면 살겠어요? 못 살지. 일단은 씻어 주어 봐야지. 깨끗한 물로 씻어 줘야 돼요. 아이, 진짜 무시무시한 물폭탄을 한번 맞았어요.